네, Camera Raw 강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네 번째에 있는 HSL Grayscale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네, 처음에 보시면 Convert to Grayscale이 나옵니다. 흑백 이미지로 변환을 하는 기능이에요. 네, Camera Raw에서도 흑백으로 변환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유용한 기능을 제공을 해줍니다. 자, 체크를 해주면은 이렇게 그 흑백 이미지로 변하고요. 이 상태에서 별도의 우리가 조절이 또 가능해요. 색상별로, 색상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테두리가 지금 흰색이 아니라 붉은색, red 계열로 되어 있는데, Convert to Grayscale로 했더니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흑백으로 바꿔서 밋밋해요. 자, 밋밋해서 이 red 계열만 좀 변경을 좀 변화를 좀 줘보겠습니다. 자, red 색상이죠. 네, 좀 진하게 줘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더니 흑백 이미지에서 한결 좀 나아 보이네요. 그죠? 네. 자, 여기에 있는 색상은 이제 보시면은 네, 바로 이 색상이죠. Blue, 네, 곤색 계열입니다. 자, 여기에 있겠네요. 자, 이걸 조절하면 되겠어요. 그죠? 네. 더 밝게 해주든가 더 어둡게 해주든가요. 더 어둡게 해주면은 네, 이 테두리하고 좀 겹치겠죠? 그래서 안 좋겠어요. 자, 오른쪽으로 보내서 약간 좀 밝게. 그렇다고 또 너무 밝게 하면은 또 주차금지라는 흰색 글자와 또 오버랩이 돼서 예, 별로 안 좋겠죠? 네, 그래서 예, 원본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원본 칼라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색상별로, 색상별로 그 진하기, 밝기 별도로 조절을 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흑백 변환에 있어서도 예, Camera Raw는 좋은 기능을 제공을 해줍니다. 자, 이제 체크 지우고요. 보시면은 이제 hue와 saturation과 luminance가 있어요. 아, hue는 뭐 잘 아시겠지만 색상, 색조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saturation은 채도를 네, 나타내고 luminance는 휘도, 밝기를 네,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자, hue 보시면은 이제 색상, 색조 지금 여덟 가지 색상으로 되네요. 여덟 가지 색상, 여덟 가지 색상별로 네, 칼라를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자, 여기 있는 지금 red 색상 좀 조절하고 싶다. 자, 그럼 red 선택하시면 돼요. 좌측으로 우측으로 이동을 해보시면은 자, 여기 슬라이더에 있는, 여기 슬라이드에 있는 색상의 범위 내에서 red 색상의 변화가 생깁니다. 비교적 아주 자연스럽게 색상의 변화를 가져오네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blue 계열, blue 계열도 여기 있는 슬라이드 색상 범위 내에서 변화를 가져와요.
네, 아주 유용합니다. 자, 안전제일이라는 이 펜스 옐로우 색상 한번 바꿔볼까요? 옐로우 색상. 자, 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옐로우 색상을 우리가, 어, 빨간 색상으로 만들겠다. 내지는 또 뭐 블루 색상으로 만들겠다. 이거는, 에, Camera Raw에서는 좀 불가능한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옐로우 뭐 이렇게 해놓고, 어, 우리가, 아, 그린 톤으로 해놓고, 에, 그린이 이제 됐어요. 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린을 조절을 해주면은 이 그린, 이 그린 색상의 어떤 변화가 오긴 오는데 아주 미세하게 옵니다. 미세하게. 그죠? 네. 자, 그래서 이 원래, 에, 가지고 있던 옐로우 색상, 예, 요 슬라이드 범위 내에서 색상 변경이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한번 변경을 시켜 놓은 다음에, 예, 별도의 아주, 예, 색다른 색상, 레드랄지, 예, 뭐 블루랄지, 자, 그걸로 색상 변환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혹시 제가 뭐 잘못 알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 계시면은, 예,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그 saturation이죠. Saturation, 채도입니다. 채도. 자, 아, 옐로우 지금 색상 채도를 좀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자, 옐로우, 자, 이 슬라이더를 움직이시면 돼요. 채도를 빼고 채도를 좀 더 올려주고, 그죠? 네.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레드 계열, 레드 색상 계열이 채도가 좀 많이 좀 떨어져요. 그죠? 흐릿하죠? 자, 이 부분 좀 채도를 좀 올려줄게요. 자, 그럼 아주 원색에 가까운 진한 색상이 나오네요. 그죠? 자, 너무 올리다 보니까 이 경계선 부분에, 경계선 부분이 약간 좀 어색해지네요. 그죠? 그래서 어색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적당히 채도를, 네, 조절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luminance입니다. Luminance. 자, luminance는 밝기에 밝기. 자, 디폴트로 전부 돌아가고요. 밝기, 휘도를 얘기합니다. 자, 지금, 에, 레드 색상 계열 좀 어둡게 만들고 싶다. 좀 밝게 표현하고 싶다. 이 블루 톤 좀 어둡게 표현하고 싶다. 좀 밝게 표현하고 싶다. 네, 채도하고는 별개죠. 네.
네. 자, 그래서 이번 네 번째 보시면은 이제 에이치에스의 Grayscale. 에, 제가 뭐 쭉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거는 뭐 제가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예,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한 번씩 보시고 만져보시면 아, 이게 이런 거구나 하는 거를, 예, 금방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여기서 마치고요. 예, 다음에 이어서 네, split toning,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